육삼 조기 대선의 경우에도 이 역시나 부정선거 의혹은 있었습니다. 특히 이 사전선거에서 자, 투표 용지가 바깥으로 유출이 돼 가지고 어, 밖으로 돌아다니고 식당에서 이 밥을 먹고 들어오는가 하면 투표 용지를 가지고 자, 뿐만 아니라 아, 지금 어, 관외 사전투표 용지에 에, 그 봉투에 이미 이재명이라고 찍혀 있는 투표 용지가 들어 있었다. 자, 그래서 이걸 신고를 했습니다. 신고를 했더니 선관위는 자작극이 의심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작극. 자, 그런데 그 자작극이 의심되는 증거를 내라 이렇게 증거가 없다는 겁니다. 과거에 왕왕 그런 사례가 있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어, 당사자는 이십 대 여성인데 본인이 투표를 하려고 어, 거기 용지를 기표를 해가지고 저 관내 투표는 우편으로 보내기 때문에 그 우편 안에 투표 용지를 집어넣으려고 하는데 보니까 안에 이미 투표지가 있더라는 겁니다. 자, 거기다가 투표를 하는 과정에 이 바깥에서 사람들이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부방대 등등 해서 감시를 하는데, 자, 투표를 하러 들어간 사람들은 한 백 명 들어갔는데 이를테면 나오는 사람이 한 백이십 표 나왔다. 자, 그러면 이건 뭘 의미하는가? 자, 이게 한두 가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곳곳에서 이런 경우가 있다. 자, 부정선거 의혹이 갈수록 커지고 있는 이런 상황들. 자, 국제 선거 감시단이 들어와 있는 상황에서도 자, 이런 의혹이 여전히 진행되고 있다. 그러자 오늘 밤, 금요일 밤 일곱 시부터 과천에 있는 중앙선관위에서는 자, 육삼 대선을 중단을 선언하는 이런 집회가 있다고 합니다. 육삼 대선 중단 선언. 자, 이것은 주로 대학생, 청년 대학생들이 주축이 돼서 이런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예프라고 해서 와이 이 에프 에프. 그러니까 Young Election Fraud Fighter. 그러니까 어, 젊은 어, 이 부정선거에 싸우는 젊은 어, 세대들 뭐 이렇게 에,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자유대학 등 그동안 자, 이 윤 어게인 뭐 이런 활동을 했던 이 자유대학 등 청년들이 앞장선다고 하니까 자, 이 행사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항상 청년들이 움직이면 역사가 새로 써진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선거와 관련해서 부정선거 의혹이 있다 이렇게 제기하면은 그거는 극단론적 또는 음모론자다, 아, 이렇게 폄훼를 하고 그렇게 치부를 했는데, 지금 이 선거 관련해서 곳곳에서 선거 관련된 부정 정황이 너무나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뭐 이 부부가 이 대리 투표를 한 경우도 있고, 자, 이런 걸 보면은 곳곳에서 어, 대한민국 선거는 아직도 아주 후진국 수준이다라고 어, 국제선거감시단에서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명예와 한국의 이 국격을 위해서라도 이게 어, 독립적이고 어, 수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어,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대학생들, 특히 젊은이들이 자, 육삼 대선 중단을 선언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 아니, 절박한 상황이라고 보아집니다. 자, 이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심지어 학교 중간고사 시험지 유출이 되거나 부정시험이 있다면 시험이 연기되거나 재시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재시험. 그런데 하물며 대한민국 대통령을 뽑는 대선에서 이렇게 부정선거 증거가 나오는데 이대로 묵인하고 진행할 수 없다고 이들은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온 것만 하더라도 이거는 단 하나만 나오더라도 결점이 생기는 건데, 그런데 지금까지 그거 보면 그, 그건 뭐 기계적인 오류다 또는 그건 실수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얼렁뚱땅 넘어간다는 겁니다. 이미 어, 제기를 했지만, 자, 여기 용인에서 나왔던 그 부정선거 의혹도 그것도 자작극으로 의심된다. 그냥 마구잡이로 자작극으로 의심된다라고 말만 하면 되는 건가? 자작극이라고 할 경우는 구체적으로 증거를 내야 되는데 지금 곳곳에서 부정선거 의혹이 터지고 있으니까 당황한 선관위가 그야말로 어, 마구잡이로 이걸 덮기 위해서 한 발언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중앙선관위에서 어, 지금 어, 이런 행사를 하게 되는데 에, 많은 시민단체도 동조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중앙선관위에 다시 불이 붙기 시작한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많은 젊은이들, 대한민국은 선거가 무너지면 전부 다 무너진다. 자, 이 선거를 통해서 자, 흔히 에, 투표는 총알보다 강하다 하는 것도 자, 바로 이 선거를 통해서 지금 대한민국은 유지되고 권력이 들어서고 교체가 되고 이렇게 하는데, 이 선거 자체부터가 자, 부정이 있다, 이 의심이 있다 이렇게 하면은 자, 이건 그 어떤 정부라도 정당성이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심지어 어, 해외에 있는 대한민국 선거를 감시하겠다고 하는 자, 이렇게 국제선거감시단이 한국에 들어왔다. 정말 창피한 일 아닙니까? 자, 천구백사십팔 년 유엔 감시하에 자, 대한민국의 선거를 치르기 위해서 남북의 공동선거를 관리하기 위해서 들어왔는데, 그때 이후로 어, 지금 이 선거를 치르는 걸 감시하러 또 또는 어, 이 모니터하러 어, 국제, 그것도 미국 중심이 돼서 들어왔다 하는 것은 우리나라가 그만큼 지금 심각한 부정선거 의혹이 있다. 그 뒤에는 중국이 있다 하는 강한 의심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도 문제 제기한 것은 선거관리관이 도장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어, 지금 각 투표마다 한 장이 유일한 그 후보, 유일한 유권자의 투표용지라는 걸 인정해야 되는데 이미 투표용지에 관리관 도장이 아닌 인쇄를 다 해가지고 도장이 다 찍어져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갖고 막 배부되니까 이게 유일한 용지인지 또 다른 용지가 있는지, 자, 그게 오늘도 바로 그 드러난 것처럼 이렇게 투표용지 안에, 투표 그 봉투 안에 이미 기표한 투표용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난번 총선 때 투표 용지가 또 발견이 되는, 자, 그야말로 희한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 젊은이들이 나서서 투표 선거를 중단하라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육삼, 그러니까 육삼 선거가 지금 임박하지만 그러나 선거 치르고 난 뒤에는 불가능하니까 그렇게 여기서 멈춰라. 자, 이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선거, 선거는 기본적으로, 어, 선거를 결정한 것은 바로 대통령, 어, 권한대행 이주호, 이주호, 어, 이, 그 부총리고, 어, 기본적으로 지금 선거관리는 중앙선관위원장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주호 보고 지금 선거를 멈춰라 하고 선거관리위원을 맡고 있는, 선거관리를 맡고 있는 중앙선관위 앞에서 시위를 한다고 합니다. 자, 오늘 김문수 후보도 자, 선관위가 이 부실 관리로 민주주의를 위험에 빠뜨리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래서 선거관리위원회가 정말 각성하고 대혁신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오늘, 어, 충북 제천에서 유세를 한 뒤에 기자들과 만나서 자, 선관위의 투표 관리가 부실하고 그리고 고쳐야, 고쳐야 될 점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자꾸 민주주의에 대한 불신이 커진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과거에서도 소쿠리 투표 등 논란이 비일비재했는데 아직까지 못 고치고 있다. 어제 논란도 참 황-, 황당하지 않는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십구일 날 서대문구의 한 사전투표소에서 투표 용지가 투표소 외부로 반출됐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식당을 그 투표 용지를 갖고 식사까지 하고 왔다 하니까 그동안 소쿠리 투표에 의해서 이제는 식당 투표까지 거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선거관리인이 관내 투표자가 대거 몰리자 내부 대기 공간이 부족해서 투표 용지를 배부한 선거인들을 투표소 밖으로 대기시킨 과정에서 일어난 일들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 이 투표 용지를 받아들고 밥 먹고 돌아다니고 기표하고 다른 데 집어넣으면 제대로 된 투표가 되느냐 이렇게 김문수 후보가 지적을 했습니다. 투표 행위는 투표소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지 투표소 밖에서 투표 행위가 이루어진다는 건 전 세계에 사례가 없다 이렇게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중앙선관위가 계속해서 의혹을 받고 있고, 어, 이 선거관리의 핵심은 중앙선관위지만 지금까지 자, 뭐 의혹 제기하면 없다 없다 했던 데가 또 선관위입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번에 비상계엄을 선포했던 것도 이 부정선거 의혹과 관련해서 증거를 확보하고 그리고 그 규명하기 위한 것이었는데, 그런데 중앙선관위는 전혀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으면서 자, 이게 지금 부정선거 규명에도 별로 협조하는 것 같지가 않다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자, 청년들이 나섰습니다. 청년들이 이제 육삼 대선을 멈춰라, 여기서 멈춰라 이렇게 하고 자, 오늘 철야를 한다고 하니까 정말 비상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성창경 티비였습니다.
이호근방송 구독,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